수요일 피티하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손바닥에 이런 거 생기고 있어요. 이번 주에 갑자기 수업 준비할 게 많아졌어요. <laughs> 전자레인지에 닭가슴살을 돌리고 얼음을 가져갈 거예요. 근데 이거 이게 안 찢어져 있는데 이제 나도 헬스인이라고. 얼음을 새로 만들어야겠어요.
만약에 선생님한테 뭐 문제를 물어봤어요.
응.
그래서 아, 넵이라고 했는데 이 기분이 좀 나쁘세요?
아니? 왜? 그럼 어떻게 대답해야 돼? 냉! 이렇게. <laughs> 벌 받으러 내려온 적강한 인물이야, 그치? 근데 처음에 벌은 몇 년이었어? 지상계에서 일 년만 잘 지내봐 라는 벌을 받은 거야. 근데 얘가 일 년 동안 잘 지내지 못했어. 뭔가 잘못을 한단 말이야. 이어서 볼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목요일이에요. 제가 목요일에는 서울로 교육을 들으러 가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지금 여섯 시 반입니다. 이제 화장은 거의 일찍 도착해가지고 거기서 하려고 지금 선크림까지만 바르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퍼스널 컬러 이미지 진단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말도 안 나와 졸려서 제일 잘 어울리는 옷을 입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최근에 제가 이거 입었을 때 학생들이랑 선생님들한테 막 살 빠졌냐, 살쪘는데 사실 뭐 옷을 고르고 할 시간이 없었어요. 눈 뜨자마자 나와야 돼가지고. 도착했고 김밥을 하나 사려고요. 음... 쌩얼이 너무 많이 나와 브이로그에. 오는 길 내내 그 지하철에서 쉬지도 못하고 수업 자료 피피티를 엄청 만들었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만들다 보니까 약간 좀 그게 없잖아요. 아쉬운 것들이. 그래가지고 일단 핸드폰으로 만들었던 거를 조금 정확하게 수정을 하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화장부터. 목요일 오전에 교육을 듣고 두 시까지 출근을 해야 돼서 다시 안산에 바로 넘어가야 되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십 분 컷으로 메이크업을 하고 오겠습니다. 메이크업을 끝내고 그다음에 밥을 먹으면서 피피티를 수정하고 그 다음에 스튜디오에서 어떻게 보이는지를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집에 가서 다시 또 이 차 수정을 하고 내일 와서 촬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저는 진짜 일복이, 일복이 타고난 것 같아요. 일복. 청년 취업률이 그렇게 낮다는데 나는 일복이 넘치는 사람이니까.
너무 좋은 거지. 스물네 살이 되어서야 뭔가 이제 좀, 어, 이 일을 하면 되나? 음. 그냥 강사 일을 할 때 다른 일들보다 어렵지만 재밌고, 그냥 제가 다른 일들을 준비했을 때보다 이 일을 했을 때가 더 빠르게 성장하고 더 빠르게 결과들이 만들어지고 뭐 이런 것 같아요. 저는 아나운서도 준비했었고 배우가 하고 싶기도 했었고 뭐 그냥 잡닥부리 하는 건 다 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제야 좀 뭔가 정체성을 찾은 느낌? 내가 뭐 할 때 행복한지 알겠고. 속눈썹을 붙이러 가야 되는데 못 가고 있어요. 시간이 없어서. 다음 주에 약속들이 많아서 그 전에 좀 해야 되는데 갈 수 있는 시간이 안 나네요, 속눈썹. 그러면 저는 화장을 이쯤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입술은 한번 발라주고 틴트로 블러셔까지 해결. 어, 너무 진한데? 네, 십 분 걸렸어요, 십 분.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 나만 바쁜 게 아니지, 다 바쁘지. 그래서 삼각김밥으로 끼니를 때우지. 어, 어이. 삼각김밥도 못 됐지. 근데 난 닭가슴살부터 먹겠어. 근데 닭가슴살을 꼭 전자레인지에 안 데펴 먹어도 되죠? 아시는 분 있으면 알려주세요. 저 요즘 그냥 먹거든요, 귀찮아서. 거의 피피티 수정을 다 했어요. 십 분 남았는데 확실히 피씨가 편하네. 핸드폰으로 할 때 진짜 엄청 오래 걸렸는데 어, 나름 맛있는데요, 이거? 피피티 사이즈가 어떤지 파악을. 저는 연습을 마쳤고요. 내일 와서 이제 피디님이랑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실수를 안 하기 위해서 열심히 일단은 연습을 했는데요. 교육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저는 바로 출근했습니다. 오늘 속눈썹이 없어서 너무 맹해 보인다. 근무까지 마치고 퇴근합니다. 오늘 여섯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밖에 일찍 나왔더니 하루가 엄청 긴데 집에 가서도 강의 연습을 좀 해야 돼서 아, 안녕하세요. 전 지금 퇴근을 했고 그리고 지금은 열 시 벌써 열 시 사십 분이네요. 제가 내일 아침에 일찍 나가서 수업 하나를 촬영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게 아홉 시라 제가 집에서 일곱 시쯤 나가야 되거든요. 지금 일단 옷은 다려놨고 수업 연습을 조금 해보려고 하는데요. 준비하는 동안 제가 내일 또 중요한 촬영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메이크업이 뭔가 몇 개가 떨어진 거예요. 해야 되는 것들이. 올리브영에서 이제 오늘 드림으로 바로 보내주니까 아까 근무하다가 밥 먹을 때 후딱 또 화장품을 시켰어요. 잠깐 언박싱을 해볼게요. 제가 오늘 드림은 처음 시켜보거든요. 제가 화장품 잘 안 산다 했잖아요. 이것들을 샀는데요. 뭐냐면 일단 아이브로우를 다 썼어요. 이거는 그냥 페리페라 거를 사봤습니다. 그냥 오늘 드림 한, 오는 것 중에 제일 싼 걸로 시켰고요. 그 다음에 원래 속눈썹을 연장하니까 제가 마스카라를 쓸 일이 없어요. 근데 이거 눈 속눈썹 붙이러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또 이게 맹눈으로 촬영을 하고 학원에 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며칠 동안 쓸 수 있는 마스카라를 새로 샀어요. 그리고 제가 오늘 퍼스널 컬러 진단을 받았는데 여름 cool tone light, 여쿨라는 뭐 이게 물광이 생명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이라이터와 그다음에 입술 반짝반짝하게 해주는 거를 또 사봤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구매를 해봤고 이제 수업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열두 시엔 잘 생각이거든요. 지금부터 딱 오십 분 연습해보겠습니다. 빛나는 국어 지빈쌤입니다. 오늘은 문학의 생기를 불어넣다 문... 오늘은 문학의 생기를 불어넣다 생각의 기본. 청산별곡은 고일 때부터 고이 문학 과정까지 교과서에 수록되어 있는 아주 중요한 작품이고요. 그 다음은 출제 포인트를 짚어볼 건데요. 아, 나 노트북 꺼졌어. 아! 제가 피피티를 다 뽑아놨기 때문에 피피티를 보면서 하겠습니다. 이 노트북 고물 같은 곳이 자꾸 한 시간에 한 세네 번씩 꺼지거든요? 하, 지금 화가 나서 얼굴이 뜨거워지고 있어요. 됐어, 너랑 안 할 거야. 나 피피티 그냥 내가 뽑아놓은 걸로 할 거야. 진짜 그램 자식아. 빛나는 국어 지빈쌤입니다. 오늘은 문학의 생기를 불어넣다 생각의 기본. 특이하게 후렴구가 있다는 게 특징인데요. 후렴구가 뭘까요? 여러분들이 릴스를 보거나 쇼츠를 볼 때요, 되게 요즘은 아이돌들이 이렇게 챌린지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렇게 챌린지를 할 때가 항상 그 노래의 후렴구, 사비 부분인데요. 일 절 끝날 때, 이 절 끝날 때 반복되는 구간이죠. 요즘 챌린지는 또 뭐가 유행하죠? 막 느느느 느느느 아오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의 후렴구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냥 사람들이 흥을 내기 위해서 가던새 가던새 본다, 물 아래 가던새 본다. 제가 이 사면을 설명하기에 앞서서 그림을 하나 그려볼게요. 화자는 청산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저 지금 연습 한번 쭉 하고 그리고 잠깐 핸드폰을 켰는데 아주 귀한 선생님이 저한테 방금 어떤 릴스를 하나 보내주셨는데 눈물 버튼이 되었어요. <laughs> 와, 어떻게 지금 내가 딱 들어야 하는 말을 보내주셨지? 저는 진짜 자존감이 그렇게 높지 않고 자존심이 진짜 센 성격인데 그나마도 회복 탄력성은 좋아서 그래서 좀 많이 좌절하고 다시 일어나고 <laughs> 많이 좌절하고 다시 일어나고 약간 이런 스타일인데 난 무조건 잘 돼 약간 이런 건 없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되게 힘들어하고 어떡해 나 진짜 망했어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사는, 그치만 또 멈추지는 않아서 아무튼 이렇게 성장을 해온 저인데 저 그 말 듣는, 들으면 바로 울거든요. 너 잘하고 있다고. 근데 그런 비슷한 말을 릴스를 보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됐어요. 그리고 또 제가 오늘도 그렇고 어제도 그렇고 과외 문의를 받았는데, 온라인 과외 문의를 받았는데 사실 물리적으로 시간이 없다 그러는 건 핑계잖아요. 잠을 줄여서라도 수업해줄 수도 있는 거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 내가 지금 너무 안일한가? 쉬어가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게 돼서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십이제자도 오픈해야 되고 이제 학원에서도 전임으로 일한 지도 일 년을 채워가고 있는 과정이라 아직 배우고 집중해야 될 게 많고 온라인에서도 강의할 수 있도록 되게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서 제가 조금 더 성장하는 데에 시간을 쏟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laughs> 너무 힘들지 않게 열정을 쏟을 수 있도록 조금 저 스스로 단단해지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과외나 조금 그런 것들을 많이 이렇게 좀 내려놨거든요. 근데 그러고 있는 게 잘하고 있는 건가? <laughs> 그게 나의 진짜 최선인가? 그런 생각들이 진짜 음... 열심히는 하고 있지만 나보다 열심히 사는 사람도 많으니까. 나 내일 <gasps> 아침에 부으면 안 되는데. 안 돼. 나 내일 아침에 부으면 안 돼. 이게 저 한 번 울면 눈물이 엄청 나거든요. 아무튼 아무튼 감사하다고 꼭 말씀을 이렇게라도 꼭꼭꼭 드리고 싶었어요. 눈물이 났는데 유튜브를 찍어야겠다 <laughs> 라고 생각한 거 보니까 저 진짜 프로 유튜버인가 봐요. 포기만 하지 말자. <laughs> 할 때까지 하는 거지 뭐. 아무튼 울지 말자. 열심히 하자. 잘하자. 라는 생각입니다. 저 이제 씻고 와서 자야 될 것 같아요. 내일 다섯 시 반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여러분 안녕. 지금은 다섯 시 반. 다섯 시 반에 알람을 맞춰놨는데 다섯 시 구 분. 그래서 지금 한 네 시간 자고 일어난 상태입니다. 짠! 준비를 마쳤습니다. 어, 하늘색이 제일 잘 어울린다 라고 진단을 해주셔서 오늘 하늘색 옷을 한번 입어봤고요. 똥머리가 제일 낫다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한번 똥머리로 묶어봤습니다. 그럼 이제 서울로 나가봐야 되는데요. 평소보다 조금 진하게 메이크업을 하긴 했는데 티가 날까 모르겠어요. 지금은 여섯 시, <laughs> 여섯 시 오십 분입니다. 어, 살이, 살이 좀 찐 것 같긴 한데 음, 저는 그럼 일단 지하철을 타고 서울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목이 되게 건조해가지고 커피 말고 물을 사줬습니다. 차! 한 시간 정도 일찍 도착했거든요. 일단 자료를 한번 확인해보고. 제가 도착하고서 알았는데 에어팟 그 몸통이 없어졌어요. 가방 안에 없어. 또 잃어버렸나? 그럼 오늘도 작품의 내용을 먼저 이미지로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현대어로 풀었을 때 뭐뭐보다 라는 얘들아 문법 용어야. 비교 부사격 조사입니다. 비교 부사격 조사. 어, 걔가 울고 있는 건지 화가 난 건지 슬픈 건지 어떻게 알아? 몰라. 수업 연습을 좀 해봤고요. 아홉 시에 바로 찍으면 제 생각엔 열 시엔 끝날 것 같아요. 한 번에 난 하겠다. 한 번에 해내겠어. 아, 너무 일찍 왔나 봐요. 지금 텐션이 지금이 딱 좋은데. 저는 잘 마치고 나왔습니다. 근데 수업은 그래도 만족스러웠다. 걱정했던 거에 비해서. 전 앞에 사람이 있어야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저는 이제 빨리 안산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저 지금 학원에 도착했습니다. 학원 건물에 도착했고 이제, 이제 금요일 근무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전 일정과 별개로 학원 일은 이제 정상적으로 화이팅! 전 없어요. <laughs> 없어도 괜찮아요.
너무 놀랬어.
아, 웃겨.
<laughs>
사진 보낸 거?
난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못 보다.
이제 주세요. 전부 다 주세요. 문제편 꺼내봐, 문제편. 네. 지금 이미 내가 채점해서 준 친구들은 문학이 약한지 문법이 약한지 알 수 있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약한 부분 먼저 푸시고요. 우리 준이는 문학, 그치? 여보세요? 일단 각자 거, 각자 거 고치시고 각자 거 푸세요.
지금은 열 시고요. 어, 지금 제가 무슨 정신으로 깨어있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내일은 주말이다. 미치겠네 진짜. 저는 좀 이런 상태일 때 아, 열심히 사는데 스스로 약간 이렇게 느끼는 편이어가지고 얼른 집에 가서 씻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토요일 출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 숨차. 뛰었더니 숨이 너무 차는데요? 빗방울이 지금 한 방울씩 떨어지고 있어서 뭔가 불길하거든요. 도착하기 전까진 비가 안 오겠지? 그리고 저 진짜 오랜만에 사십칠 점 팔을 봤어요, 몸무게. 저 지금 최근 한 이 주? 이 주 정도 동안은 계속 사십팔 킬로그램, 사십팔 킬로그램에서 언더로 안 떨어지는 거예요. 진짜 너무 잘 먹었나 봐. 그래가지고 아, 이거 좀 빼야 되나? 이거 여기서 정착하면 어떡하지 생각했는데 일 킬로그램가 지금 약간 내려오려고 하거든요. 네, 조금 더, 조금만, 조금만 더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진짜 실하다, 치즈.
앞에가 뭔 뜻인지 모르겠어요.
응, 앞에가 보조사. 보, 그러니까 체언에 붙는 보조사 말고 다른 데 붙는 보조사.
저희는 another를
그니까 잘하는 애들이 더 열심히 하고. 아, 이거 그러니까 여기 니은에 해당하는 거는 와과하고 이랑 중에서 부사격 조사인 거 있잖아.
예. 아, 그럼 쟤는 N은 아니겠네요.
응, 그치. 그럼 얘 이렇게 돼야지. <laughs> 날, 날 일찍 퇴근시켜준 친구들. 예! 출근. 일요일 출근합니다. 제 브이로그를 엄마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원장님도 보시고 <laughs> 학생들도 보고 학생들의 친구들도 본다고 하더라고요. 제 학생들이 열심히 영업하고 있어서 이렇게 구독자 수가 빨리 오르고 있나 봐요. <laughs> 아무튼 정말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벌써 오백 명이 되었어요. 영상 하나 올릴 때마다, 그러니까 일주일마다 한 오십 명씩 늘고 있는 것 같아요. 행복.
시장 경비나 방범들의 눈을 피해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목판을 들고 이 골목 저 골목으로 끝없이 쫓겨다니던 시절, 그리고 똑같이 전매법과 관세법의 위반을 전문으로 하는 다른 조직과의 피나는 세력 다툼 끝에 상대편의 밀고로가 구린 미제 컬러 텔레비전을 운반하다가 체포되어 특정 범죄의 가중처벌을 몸으로 때우던 시절까지 묶으세요. 싹 다 묶으면 종수리의 과거를 뭐 하는 거야? 회상하는 거고, 또 한 가지 요약적 제시. 그치? 거기다 적어놓.